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아침에 어, 엠마우스 라이프사이언스 주가를 좀 살펴봤는데요. 음, 십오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더라고요. 한동안 뭐 거래량도 거의 없고 거의 죽은 종목처럼 있었는데, 있다 보니까 이제 저도 주가를 매일매일 챙겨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좀 봤더니 제법 큰 폭의 상승을 했길래 어떤 뉴스가 있나 하고 좀 살펴봤어요. 음, 살펴봤는데 두 가지 어, 주요한, 중요한 소식이 좀 있더라고요. 우리 텔콘 주식을 엠마우스가 상당수를 가지고 있고 육백만 주 정도 되죠. 근데 그거를 작년에 한 사백만 주 정도를 팔았고 지금은 한 이백만 주 정도 가지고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텔콘도 엠마우스 주식을 제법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엠마우스가 텔콘의 그 최대 주주이기도 했었죠. 요즘에는 엠마우스는 어, 코스닥 상장사인 카이노스메드라는 회사랑 많이 엮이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두 가지 뉴스를 볼 건데 십일월 이일자 기사입니다. 카이노스메드가 엠마우스의 항암제 기술 수출을 했다. 공동 연구하던 케이엠 일공오사사 관련 기술을 엠마우스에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엠마우스가 카이노스메드에 돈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엠마우스는 이 카이노스메드의 이 약 케이엠 일공오사사라는 약, 어, 기술을 이제 보유를 하는 거죠. 백팔십이억 규모고요. 계약금이 백오십만 달러, 한 이십억 정도 하죠. 이십억 약간 안 될 겁니다. milestone이 천사백만 달러, 그리고 상용화 됐을 때 순매출의 오 퍼센트 로열티를 수령하는 조건입니다. 이 조건은 엠마우스에 좀 좋은 조건 같아요. 매출 로열티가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케이엠 일공오사사는 아이알에이케이 포 저해제로 작용하는 항암제 기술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게 지금 케, 그 카이노스메드 홈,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뉴스가 올라와 있는데 아직 그 공시는 안 됐어요. 공시 안 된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카이노스메드가 처음으로 이 약에 대한 엠마우스 계약을 어, 뉴스 보도를 한 게 아니에요. 올해 초부터 여러 차례 기, 어, 소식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공식적으로 라이센스 아웃을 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엠마우스 홈페이지도 가보고 했는데 어, 공시가 된 건 없는, 아직은 확인이 안 되는데요. 어, 보시면은 이 오른쪽 기사, 음, 시킹 알파 업체인데 기사인데 여기 보면 시월 십이일자에, 올해 시월 십이일자에, 그러니까 좀 더 미리 소식이 나온 것 같아요.
엠마우스 라이프 사이언스가 어, 독점 계약 케이엠 일공오사사 라이센스에 대한 독점 계약을 카이노스메드와 어, 메디슨과 체결을 했다라는 내용이죠. 근데 여기에는 이제 계약금까지는 안 나왔어요. Financial details of the agreement were not disclosed 해가지고 재정적인 세부 내용, 계약에 있어서 재정적 세부 내용에 대한 것은 미공개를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카이노스메드에서는 공개를 했죠. 어, 아마 양사 중 한 군데에서 이제 조만간에 공시가 될 것 같습니다. 공시되지 않은 뉴스는 가짜입니다. 이 기술 수출은 투자 판단에 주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공시를 해야 돼요. 예전에 그 아이엠이엔이처럼 예, 뉴스만 띄워놓고 안, 그 공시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엠마우스 라이프사이언스 어제 주가가 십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일 점 이 달러에서 일 점 사사 달러로 올랐고, 문제는 얘가 갈 길이 멀다는 거죠. 원래 한 십 달러 이상에서 놀았, 놀았던 놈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나스닥에서 편출되고 나서 어, 제정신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주가고, 음, 조만간 아마 지금 장외 종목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예, 나스닥 상장을 다시 노릴 겁니다. 언젠가는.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clears throat> 소개해드린 뉴스는 끌게요. 헷갈리니까. 어, 이게 이제 두 번째 뉴스인데요. 십일월 사일자, 십일월 사일자 기사입니다. 엊그제 목요일날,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날 밤에 나온 기사예요. 엠마우스가 Asembia와 확장된 환자 지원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보면은 이거 꺼버릴게요. 겸상적혈구 질환 치료제 엔다리에 대한 환자의 접근 지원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Asembia는 어, 그 환자들의 혜택을 분석하고 재정 지원, 그리고 환자들에게, 환자들 및 제공자들에게 이제 교육을 위한 연락 창구를 제공하는 역할. 그러니까 엔다리를 어떻게 보면 좀 홍보를 많이 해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 엠마우스 씨이오는 이 계약은 엠마우스의 매우 중요한 단계로 그들이 엔다리에 대한 보험 절차를 간소화하고 다양한 환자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며, 이것은 에스씨디, 겸상적혈구 질환 환자들이 엔다리에 접근하는 효율성을 의미 있게 개선할 것이다 라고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Asembia 씨이오의 경우에는 엠, 엠마우스와 협력하여, 엠마우스와 협력하여 엔다리 접근성을 확장하고 환자들의 전반적인 치료 경험에 긍정적인 역할을 미치기를 기대한다 라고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
문제는 이 기사들 때문에 과연 주가가 상승한 것인가 라고 한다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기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목요일 미국 시간으로 목요일 장 전에 나왔거든요. 근데 목요일 주가에는 반응이 없었고 금요일 주가에 이렇게 반응, 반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큰 소식은 아마 이 카이노스메드와의 기술 수출이 엠마우스에는 좀 더 유리한, 주가에는 좀 더 유리한 작용을 하지 않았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텔콘 관계사 엔다리의 엠, 에, 그 텔콘 관계사 엠마우스 라이프 사이언스의 어, 새로운 소식 전달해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